건강한 간식의 정석, 당신의 건강을 책임지는 삼 종 세트의 비밀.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온브릭스 프리미엄 과일 육 종 옐로우그린 삼 호 선물 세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포장을 열자마자 고급진 보자기가 눈에 띄어서 기대감 상승. 샤인머스켓부터 용과까지 다양한 과일들이 알차게 들어있는데 하나하나 상태도 신선하고 맛도 달콤해서 완전 대만족. 명절 선물용으로 딱이라서 받는 사람도 기분 좋을 듯. 게다가 후속 설명서까지 있어서 과일 맛있게 먹기에도 완벽함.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골라먹는 삼색과일 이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팔백오십 그램에 방울토마토 허니듀멜론 파인애플 구성이라니. 냉장 보관만 하면 신선하게 오래 먹을 수 있대. 각 과일의 맛이 정말 달콤하고 신선해서 입안에 과일 향이 가득 퍼짐. 손질도 되어 있어서 바쁜 아침이나 간식용으로 딱임. 다양한 과일을 한 번에 맛볼 수 있는 이 제품 너무 편리함. 맛도 구성도 모두 만족스러워서 별 다섯 개 줄 수밖에 없지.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상주둥시 곶감 세트가 이렇게 좋은지 몰랐음. 냉동 상태로 보관이 가능해서 명절 선물로 딱인데 보자기 포장까지 완벽함. 로켓 배송 덕분에 빠르게 도착해서 놀랐고 곶감도 대가라 크기도 최고임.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특히 좋아하실 것 같아서 선물로 강추함. 쫀득한 식감에 달콤한 맛까지 더해져서 한번 먹으면 멈출 수 없을 듯. 포장도 고급스러워서 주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만족할 것 같음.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